그날 이후로 내 세상은 멈춰버린 것 같았음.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고 온종일 멍하니 시간만 보냈음. 너의 빈자리가 이렇게 클 줄은 진짜 몰랐음. 같이 웃고 같이 뛰고 하루 종일 붙어 있었던 너. 진짜 내 전부였거든. 그 조그만 몸으로 내 옆을 지켜주던 너의 모습이 사진 속에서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더라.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제일 먼저 날 반겨주던 너. 문득 솜이야 하고 부르려다 멈칫했음. 그 작은 빈자리가 이렇게나 큰 거였다는 걸 너 없인 몰랐음. 매 순간 너를 찾게 되더라. 처음엔 너무 아파서 너와의 추억조차 피했음. 근데 어느 순간 그 아픈 기억들이 너무 소중한 선물이라는 걸 깨달았음. 너와의 모든 순간이 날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었더라. 너는 내 곁에 없지만 내 마음속엔 영원히 살아있음. 네가 준 사랑으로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어. 진짜 고마워, 솜이야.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행복하게 지낼게.